안녕하세요. 뿌띠 북토크입니다. 오늘 하루도 나 자신을 잘 돌보고 계신가요? 나의 몸과 마음의 상태는 어떤지, 나의 감정, 그리고 그 안에 숨겨진 욕구는 어떤지 한번 살펴보세요. 저는 오늘 PET 부모 수업을 다녀왔어요. 반영적 경청이라는 것을 실행하고 있는데 쉽지가 않아요. 그 이유는 내 안에 욕구가 너무 강하기 때문이거든요. 여러분도 내 안에 어떤 욕구가 있는지 잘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책 소개할게요. 내 언어의 한계는 내 세계의 한계이다. 음악처럼 들리지 않는다면 플레이리스트에서 삭제하라. 모든 말에는 음악이 깃들어 있다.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모든 말에는 음악이 깃들어 있다. 음악이라는 것은 듣기 좋은 소리이죠. 과연 내가 하는 말에는 음악처럼 듣기 좋은 소리만 담겨 있을까요? 내가 듣는 말은 얼마나 듣기 좋은 말들이 많은가요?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내가 이 정도는 요구할 수 있잖아. 우리 사이에 이것도 못 해주냐? 다양성을 존중해 줄 수 있는 거잖아요. 이 정도, 이것도, 다양성 존중 등과 같은 말은 거절하기 매우 힘들고 들어주지 않으면 괜히 내가 잘못하고 있다는 착각이 들어서 마음속에서는 싫은 마음이 들지만 억지로 그들의 요구를 들어주거나 생각을 수용하게 된다. 하지만 그럴 땐 정말 냉정해야 한다. 깊이 읽어보면 위에서 소개한 세 가지 말은 모두 그 사람의 개인적인 생각에 불과하다. 정작 그 모든 말을 듣는 나의 입장은 들어있지 않다. 이렇게 생각하면 실패하지 않는다. 내가 이 정도는 요구할 수 있잖아. 그런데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 우리 사이에 이것도 못해주냐? 우리가 왜 그런 사이라고 생각하지? 다양성을 존중해 줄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럼 너는 왜 내 다양성을 인정하지 않아? 이렇게 풀어지시니 나의 입장이 들어있지 않다는 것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네요. 비트겐슈타인은 모든 말에는 음악이 깃들어 있다고 말했다. 아래 소개하는 세 가지 느낌이 든다면 굳이 그 언어를 플레이리스트에 남겨둘 필요가 없으니 삭제하는 게 좋다. 필사를 하면서 내게 그런 사람이 누구인지 생각해보라. 1. 들으면 들을수록 내가 손해보는 기분이다. 2. 자기 욕심만 가득한 게 느껴진다. 3. 내 입장을 전혀 고려한 언어가 아니다. 여러분 머릿속에 이 세 가지 느낌이 드는 말을 구사하는 사람이 떠오를까요?
저는 예전에 손절한 친구가 있어요. 바로 이 세 번째, 내 입장을 전혀 고려하지 않고 나를 무시하는 말을 했던 친구거든요. 이런 말을 한다는 것은 나를 친구로 생각하지 않는 거다라는 생각이 컸기 때문에 손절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도 참 잘한 일이라고 생각을 해요. 단절하는 것이 훨씬 더 좋은 관계도 있다는 것을 그때 깨달았답니다. 내 입장을 전혀 고려하지 않는 사람이 있다면 과연 그 사람과 관계를 유지할 필요가 있을까요? 좋은 사람을 만나서 좋은 시간을 보내기에도 짧은 것이 인생이랍니다. 이번 글을 통해서 나의 말과 타인의 말을 돌아보게 되었어요. 말하는데 음악처럼 말하는 사람은 옆에 꼭 두어야겠죠. <laughs> 우선 나부터 예쁜 말, 음악과도 같은 말을 해야겠어요. 그럼 오늘 하루도 음악 같은 하루 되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